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연 디아이엘 삼월 실거래 내역 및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삼월 십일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삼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팔십사 비타입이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일월 달에 십구 층, 십오 층이 팔억 육천백만 원에 신고되면서 삼월 달 이전까지는 최고가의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이십사 년도 일월 달에 삼 층이 칠억 삼천삼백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이건 직거래 형태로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 삼월 달에 직거래 형태로 사 층이 칠억 구천구십만 원의 실거래 신고가 됐습니다. 그리고 삼월 육일자로 이십팔 층이 팔억 칠천삼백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을 갱신을 했습니다. 분양 가격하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팔십사 비타입 이십 층 이상을 보면 분양 가격이 최저 칠억 육천백만 원대부터 최고 팔억 천이백에서 분양 가격이 나왔습니다. 최저와 최고는 대략적으로 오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이천삼백, 최저 금액하고 합치면 칠억 팔천사백팔십사만 원인데 이십팔 층 팔억 칠천삼백하고 비교해보면 프리미엄이 최대 팔천팔백구십칠만 원이 신고가 됐습니다. 이십팔 층에 유상 옵션이 포함된 금액이라고 하면 이 프리미엄 금액은 더 낮아질 수는 있겠습니다. 실제 네이버 매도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렬했을 때 이백십일 동의 팔십사 비타입 삼 층 남동향이 프리미엄 오천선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백칠 동의 팔십사 비타입 고층 남향도 프리미엄 오천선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대역 상단 보겠습니다. 상단 한번 살펴보면 어, 높은 순으로 정렬했을 때 백구 동 팔십사 비타입 고층 남동향이 프리미엄 일억 오천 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백십칠 동의 삼십 층 남서향도 프리미엄 일억 오천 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대역은 프리미엄이 오천부터 최고 일억 오천까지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삼십일자로 입사 모집 공고했으며 위치는 부산 남구 대연동이 되겠습니다. 총 이십팔 개 동 사천사백팔십팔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은 이천삼백팔십이 세대가 진행이 됐습니다. 최고 삼십육 층까지 있으며 이천이십칠 년도 사월 달에 입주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삼일 대가 되겠습니다.
대연 디아이엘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연도별로 한번 살펴보면 이십삼 년도에는 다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칠억 팔천팔백대의 신고가 나왔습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월평균 삼십 점 일 건, 총 삼백육십일 건이 거래되면서 팔억 천사백대의 신고가 됐습니다. 전년 대비 삼 점 삼 퍼센트 높게 신고가 됐으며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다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팔억 삼천사백대로 전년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일 년간 이십사 년도 삼월부터 이십오 년도 삼월까지 최근 일 년간 거래 내역을 보면 어, 삼월 달에 이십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팔억 천만 원대의 실거래 신고가 나왔는데 그 이후에는 이렇게 완만한 하락세, 유월 달에 팔억 사백대까지 신고 금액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칠월 달에 보면 스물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팔억 천팔백대로 전월 대비 일 점 칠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팔월 달, 구월 달 이렇게 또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구월 달 이후에 보면 지속적으로 상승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이십오 년도 이월 달 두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최고가 팔억 사천에 평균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 삼월 달 현재까지 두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팔억 삼천이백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N자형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삼월 달에는 또다시 이렇게 조정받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입별 매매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노란색 칠한 부분들이 타입 중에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인데 이십사 년도에 세 개 타입에서 최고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 삼월달 팔십사 비 타입에서 삼월달에 최고가를 갱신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저가는 이십사 년도에 이렇게 최저가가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연도별 거래 건수를 보면 이십삼 년도에 열한 건, 이십사 년도에 오백삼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 일, 이월 달에 일곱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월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일월 달에 이백칠십이 건이 거래되면서 초피 거래가 이렇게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 이후에는 거의 이십 건대에서 삼십 건대로 이렇게 완만하게 이렇게 거래 건수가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 이후에 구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는 열두 건에서 열네 건 정도 거래가 됐습니다. 그 이후에는 거래 건수가 또다시 이렇게 감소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